근데 여러분, 지금 돈이 한두 푼이 아니라 내 생각에 시즌 단일 하면 진짜 이쁠 것 같거든? 그러니까 내가 생각을 했어, 얼토츠 단일. 근데 이제 곧 얼토티 나오잖아. 그것 때문에 이제 곧 있으면 진짜 나오는데 토티가 또. 근데 또 여기서 얼토츠를 하면 장점이 가격이 많이 내려갔다. 나중에 생제대 비싼 거 맞아, 맞긴 해. 지금 가격, 가격 좀 내려갔는데 이제 뭐 얼토티 나오고 지금 얼토츠가 생제되면은 가격이 다시 올라가겠지. 이십삼 파토 단일 개주님한테 싸맞을 것 같은데. 야, 그러면 여러분, 개주님 팀이 갖고 갈 얼, 얼토츠가 지금 세 개 있잖아. 그러면은 진짜 개쩌는 게 일곱 명만 보면 돼. 일곱 명. 뭔가 얼토츠 단일 가면은 진짜 이 돈에 맞는 스쿼드를 짜면서 제일 성능을 잘 뽑아, 뽑아낼 수 있는, 뭐 레알 가도 괜찮긴 한데, 근데 얼토츠 가면 진짜 개이쁠 듯. 빨강이 좋냐 파랑이 좋냐고? 나는 노랑. 나 개주님한테 사랑받는 법 알아. 산체스 삼진 태울까요? 얼토츠 단일이 너무 흔하다고? 왜 어떻게 흔해? 뭐 본 적 있음? 아, 본 적은 있겠지. 근데 흔한 건 아니지. 여러분, 흔한 건 아니지. 지금 가격도 많이 싸져가지고 일단 만약에 짜면은 이렇게인데, 지금 개주님이 쓰신 게 바페, 케인, 벨링엄 세 개. 그러면 야, 공격수는 안 사도 되네. 야, 이러면 더 진짜 잘 짤 수 있겠는데? 일단 이거, 이거 그러면 스쿼드 메이커를 한번 볼게요. 야, 잠시만. 야, 벌써 개 이쁜데? 일단은 얼토츠 단일을 하게 되면 이렇게야. 이거 진짜 미쳤거든? 어떤데? 아니, 날두가 좀 지금 매물이 뭐 있긴 하네. 일팔구. 아니면 날두를 넣, 넣던가 진짜. 음바페 여기, 여기다 폭파하고, 레바는 좀 느려가지고 그냥 레앙을 넣을까 여기다? 근데 레앙 진짜 좋긴 함. 뭐 레앙 여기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어떤데? 이거 괜찮지 않아 여러분? 어때? 돈은 안 터질 것 같은데? 이렇게 해도? 가격이 오르고 하면은 충분히 손해는 없거든? 클럽 단위로 간다 해. 뭐 레알 간다 치면 바페, 날두, 벨링엄 뭐 들어가는 얼토츠 엄청 많음. 근데 이제 차라리 디자인을 짬뽕해서 그렇게 클럽 단위를 가는 것보다 그냥 애초에 시즌도 맞추고 성능도 챙기는 그런 이제 시즌 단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거지. 이렇게 가자 여러분. 이게 투톱에 날두랑 케인 가고, 윙어 레앙이랑 바페 냈던 다음에 벨링엄 덕배, 반데이크 베이럴트, 풀백에 테오, 테버니어, 돈나룸마 이걸로 가겠습니다. 이게 진짜 미쳤다니까 그냥. 솔직히 성능 나오지, 디자인 나오지. 하나씩 사보겠습니다. 드디어 산다. 삼천, 사천, 오천, 육천, 칠천, 팔천. 일조 안 넘어. 이거 <laughs> 이거 영진식 사도 일조가 안 넘어.
호날두만 사면 되네. 이건 삼진 사서 진화하는 게 맞겠다. 이건 삼진 사서, 왜냐하면 가격이 지금 그거라. 음, 삼진 사서 진화하고 이러면 다 걸었거든요. 하나, 둘. 두 개만 사주면 되는데 가격 협상 일팔공. 네, 이제 다 걸었고 일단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미터 형! 아, 미터 형 왔다. 영아, 반갑습니다. 형, 저도 영드컵 나가고 싶어요. 김 개명 <laughs> 에반데? 그럼 구독자 떡상 되나? 김치로 개명이야 떡상. 아예 떡락할 것 같은데. 은율님은 왜 은율인가요? 은율이라서요. 형, 이것 좀 팔아주실 수 있어요? 태번이 오진하고 테오 삼진. 아니면 이것 좀 사주세요. 크레스포 일진 오백구십육억밖에 안 해요. <laughs> 니 얼굴 테오 삼진. 어, 좋은데? 테오 형 잘생겼잖아. 형은 그럼 레앙 오진. 아니 아니 발락 발락 이거 사주세요. 이거 이거 제가 이빠인데 이거 두 개 사가지고 제 것까지 함께 사주세요. 제가 이빠인데 그 일조 이천억밖에 안 들거든요. <laughs> 엥? 엥? 어? 어? 아니 나 빡대가리인 게 근데 뭐가 사진 거야? 테오? 아, 미터형, 아, 감사합니다 미터형. 아, 뭔데? 이게 딱 매물이 있으셨구나. 아, 감사합니다. 아, 미터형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주시네 이거를. 넥츠 삼 센티미터입니다 여러분. 아, 약간 이 점 구 센티미터인데 솔직히 반올림 했어요. 삼 센티미터로. 원래 반올림 해도 되잖아. 이 점 구면 삼 맞잖아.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라니. 이거, 이것만 영입하면 되거든. 자, 여러분, 이게 부자의 삶이다. 영입했습니다. <laughs> 어떤데? 야, 일조 구천억. 야, 미쳤다. 얼토츠 단일 맞췄습니다. 야, 야, 미쳤네. 이거 전수만 좀 해보자. 전수. 자, 이렇게인데 그냥 갈까 한번? 아니, 이거 가보든가. 초급, 아, 초급진 복권 있으시네. 야, 가보자 이거. 어때 단주님? 쓸게요 이거. 어차피 이터널 그 교환해도 이거 진제로 쓰는 게 더 이득임. 맞잖아. 그 교환하면 백억 먹나? 나이스. 이거야. 가볼만 하잖아. 이거 터지면 미터형 다, 이거 터지면. 나이스. 또 터졌다. 이게 누구라고? 이게 다야. 아, 이거야. 오진 장인 은율이야. 얼공이요? 미터 형이 오십만 원 후원해주면 바로 키겠습니다. 어, 뭐야? 아니, 미터 <laughs> 아니, 미터 형!
님 슈퍼챗 십만 원 감사합니다. 얼굴 공개해라.
네, 오십만 원인데. 아니야, 일단 십만 원 감사한데, 저기, 아니, 이걸 바로 주신다고? 아니, 미터 형! 아, 감사합니다. 이것만 가면, 이거 세 명 빼고 다 오진이라서.
아, 근데 이거 뭔지 알아? 아니, 단순히 이거 생각하셔야 돼. 깔맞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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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거 게임 한 판 해볼까, 여러분들? 은율표 단일. 와, 야, 쌈뽕하다. 네, 일단 네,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조 시즌 단일 스쿼드 한번 짜봤는데, 일단 이걸 짜기 전에 어떤 단일을 할지 뭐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뭐 그냥 성능으로 갈지 아니면 반반을 해서 갈지 이터널 아이콘을 끼고 다른 클럽 단일을 갈지 그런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결론적으로는 이십사 얼토츠 시즌으로 해가지고 투톱에 날두, 케인, 그 다음에 윙어에 레앙, 바페, 중미에 벨링엄, 덕배, 뭐 수비진 같은 경우에는 뭐 센백 듀오로 반데이크, 베이럴트, 그 다음 풀백 테오, 테버니어, 마지막 키퍼로 돈나룸마까지 이제 기용을 하면서 오늘 얼토츠 스쿼드 마무리했고요. 디자인 챙기면서 성능도 정말 나쁘지 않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 조 얼토츠 스쿼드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짓기 전에 몇 판만 한번 써볼게요. 깔끔하잖아. 음바페야, 음바페. 알더블유 음바페. 야야야야, 뭐야? 야, 상대 키퍼 뭐야? 야, 이걸 막는다고? 에바 아니야? 놀라 놀라. 쥐가 놀라면 지 놀라. 퍼즈 보자. 와, 야, 지렸다. 넣었죠? 예, 길었던 여정 이십사 토츠 단일 스쿼드 한번 이쯤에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다들 수고 많으셨고, 어, 늦은 시간까지 뭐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열바.